성인 발달장애인을 위한 전문 교육기관이 용산구에 문을 열었습니다. 발달장애인 자녀가 홀로 독립할 수 있는 게 모든 발달장애인 부모들의 희망이죠.
이번 교육기관이 이를 위한 마중물 역할을 하게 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용산구에 개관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입니다. 요리나 취미활동, 정보화 교육과 심리안정을 할 수 있는 공간 등 발달장애인들이 일상생활을 혼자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시설들입니다.
기본적으로 일상생활 훈련은 집에서 사-, 생활하는 데 있어서 읽기, 쓰기부터 시작을 해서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거, 그리고 심지어 저희 조리활동실이라고 있어서 집에서도 요리하고 그리고 설거지나 가사에 있어서 청소를 하거나 개인 물건을 정리하는 것부터 그런 것도 어, 교육을 하고 있고요.
하나, 둘, 셋.
용산구 보건분소 두 개 층에 조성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약 오 개월여간의 리모델링 공사 끝에 성인 발달장애인의 자활을 위한 공간이 조성된 겁니다. 민선 칠 기 용산구의 중점 사업 중 하나인 장애인 복지 중 하나로 이 년 전에는 일곱 개 장애인 복지단체 협의체가 운영하는 장애인 커뮤니티 센터도 문을 연 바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을 우리 용산구 복지 원년으로 선포를 하고 그 장애인 복지에 대해서 아주 집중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게 이제 그 발달 장애인들 평생 학습센터도 그런 그 연장선상에서 오늘 만들어지고 개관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우리 발, 어, 발달 장애인들이 그들이 원하는 그리고 그들이 꿈꾸는 꿈들이 이루어지고, 어, 늘 행복해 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만 십팔 세 이상 성인이 된 발달장애인들은 사회로 나서기 위한 전문 교육이 부족했던 게 현실. 평범한 일상생활에 다가갈 수 있는 작은 희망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바람이 있었다면 좀 이렇게 사회에 나와서 그래도 사회활동을 좀 했으면 좋겠다. 직업까지는 안 바라더라도 그 사람들하고의 같이 사는 법, 조금 인간관계도 좀 넓히고 부모를 떠나서 좀 그런 활동들을 굉장히 제가 바랬었는데 어, 요, 이 평생교육 어, 발달센터가 생-, 생겼다고 그래서 굉장히 제가 아주 기뻤었어요. 기대하는 것도 엄청 크고.
지난 십이월 기준 용산구에 등록된 발달장애인은 모두 육백오십삼 명. 이 가운데 십팔 세 이상 성인은 칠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장애인에 대한 시설 확충과 지원은 이들이 사회로 내딛는 발걸음에 필수적인 디딤돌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